회피형? 이렇게 하면 넘어옵니다. 안녕하세요. 연애자격 가람쌤이에요. 회피형은 만나봤자 상처만 된다. 믿고 해야 된다. 회피형은 다시는 안 만날 거다. 이런 얘기들. 이렇게 회피형에 대한 안 좋은 인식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사실 매력적인 유형이기도 하죠. 정확히 뭐 때문에 회피형이 이렇게 욕을 먹는지, 회피형과의 연애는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지 오늘 쭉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당연한 게 당연하지 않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니 사귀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이런 말이 안 통한다는 거예요. 이 말은 취직했으니까 당연히 야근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말이랑 똑같이 느껴진다는 거죠. 왜 연애를 할 때는 암묵적인 룰이 있잖아요. 주말 중 하루 정도는 통째로 빼서 데이트를 한다, 요런 거예요. 그런데 회피형 분들은 이런 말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해요. 좀 심한 분들은 같이 밥 먹다가 친구랑 약속 있다고 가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어, 뭐야 너 어디 가? 이렇게 물어보면 너가 오늘 하루 종일 시간 빼달라고 안 했잖아. 이렇게 당황하기도 해요. 약간 시스템에 입력이 안 됐다? 입사를 했는데 알아서 똑바로 잘하라는 말로 들리는 거죠. 이 연애에서의 암묵적인 룰, 회피형이라면 좀 모르는 경우가 있다는 사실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두 번째, 기준점이 명확하다. 보통 불안형이신 분들은 우리가 안 맞으면 맞춰가려고 하잖아요. 하지만 회피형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다 기준이 너무 명확해서 생기는 문제예요. 기준이 명확할수록 조율의 여지가 없는 거죠. 한마디로 맞춰나간 연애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본인도 안 맞춰주고 상대방한테도 맞춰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거 솔직히 회피형을 만나는 입장에선 환장을 노릇이죠. 회피형들도 일을 위해서 맞추라고 하면 맞추거든요. 왜냐면 대가도 명확하고 대부분의 회피형이라면 일이 일 순위니까. 근데 연애는 회피형에겐 좀 후순위이고 심지어 연애를 통해서 얻는 대가가 명확하지도 않죠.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는 거죠. 그런데 심지어 연애 상대가 재촉을 하거나 서운해한다? 더더욱 이 연애를 할 생각이 없어져요. 요건 회피형의 문제만은 아니긴 하죠. 마지막 세 번째, 연애 전과 후가 너무 다르다. 하, 이 부분에서 많이 배신감을 느끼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니 썸 탈 때 연락도 잘해주고 하나하나 다 챙겨주더니 사귀기로 결심하자마자 손바닥 뒤집듯이 다른 사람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회피형과 불안형이 연애를 하면 이게 연애가 맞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사실 이게 연애를 위해서 하는 일을 희생을 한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요. 그렇다고 해서 안 좋아해서 희생한다고 느끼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연애가 일과는 다르게 희생했을 때 얻는 대가가 명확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회피형과 연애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반드시 그 대가를 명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연애 중에 가장 많이 벌어지는 문제 뭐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연락 문제거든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지만 회피형에겐 이런 것도 희생의 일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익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인식시켜줘야 됩니다. 가장 좋고 쉬운 이익은 칭찬과 보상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가식적인 칭찬은 안 돼요. 회피형도 눈치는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믿고 거르는 회피형이라고 해도 지금 내 애인이 회피형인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심지어 회피형이 전 애인과 다시 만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사연 자세히 보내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도와드릴게요.
오늘은 회피형 특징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